자, 오늘 shader 껴서 야생 즐기기 마지막 화입니다, 여러분들. 마지막 화. 여긴 저번에 만들었던 동굴이고요. 오늘은 이걸 좀 체크해갈게요. 구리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울타리도 미리 준비해놨는데요. 뭐야. 일단 자야 돼요. 이쪽. 쿨쿨쿨쿨쿨쿨쿨쿨. 자, 여기서 가는 게 아니고, 여기서 그냥 이것만 옆에 또 하나 설치. 오늘은, 뭐야, 됐다. 여기다가 이제 울타리를 일단 설치할까요? 아, 따다, 따다, 따다다다다. 어쭈기 있네요. 많으니까, 여기 비워놓고요. 유후! 아이고. 이거! 이거만 키면 안 되는데. 이건 아니고요. 가는 김에 이것 좀 떼가려고.
아, 헛고생이야. 만들자, 만들자. 그러다 길 잃을 수도 있어요. 와, 엄청난 이집트 집. 지금 엄청 좋은 집을 만들어내고 있어요. 엄청 좋은 집이야. 여기. 여기 이 집에서 별로 안 구해왔어요. 어? 딱 맞네. 이거 만들어야 하는데. 일단 이거 써가지고. 아! 아. 잠깐만요. 뭐야. 맞다. 아이고. 아이고. 자, 오늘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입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안녕. 안녕.